혼자 사시는 분들도 많고 인건비도 계속해서 높아져 간병비에 대한 부담이 높아져서인지 40대에서 50대 분들도 간병인 보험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간병인이 없으면 수술도 못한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기초적이면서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게 간병인 보험인데, 실제로 많은 분들이 잘못 가입해서 손해를 보고 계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더라고요. 자신의 상황과 맞지 않게 간병인 보험을 가입하게 되면 큰 손해를 볼 수 있으니까요. 반드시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셔서 내 보험은 잘 가입되었는지, 제대로 가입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채널 고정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작은 눈의 보험구조대입니다. 저는 시장에서 장사를 하며 보험이 어려우신 어르신분들에게 보험 상담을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는 사실 40에서 50대 분들에게 일반적인 간병인 보험을 절대로 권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유를 말씀드리기에 앞서 일반적인 간병인 보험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간병인 보험에는 대표적으로 간병인 지원일당이라는 보험이 있고요. 말처럼 간병인이 필요한 상황이 왔을 때 보험사에서 직접 간병인을 지원해주는 방식이에요. 두 번째로는 간병인 사용일당이라는 보험이 있는데요. 간병인을 사용한 후 보험금을 청구하는 방식을 갖고 있습니다. 우선 간병인 지원일당의 장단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장점으로는 간병인을 직접 알아보지 않고 콜센터를 이용해 간편하게 요청할 수 있기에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인건비와 간병비가 계속해서 올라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 보험은 간병인을 지원해주기에 인건비 상승에 대한 부담이 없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48시간 이전에 보험회사에 간병인을 요청해야 하는데요. 위급하게 입원을 하게 되었을 때 하루에서 이틀은 지원을 못 받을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간병인이 내 마음에 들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보험사에서 간병인을 보내주는 것이 편리하다는 장점도 있지만, 다르게 보면 내 마음에 쏙 들지 않아 간병을 받을 때 불편함을 겪게 되실 수 있다는 겁니다. 다음은 제가 추천드리지 않는 가장 결정적인 요소인데요. 바로 갱신형 상품으로만 판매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회사들은 3년 갱신으로만 판매하고 있고 최대 10년 갱신으로 가입이 가능합니다. 사실 간병인 보험이 당장의 위험을 줄이기 위해 가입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비교적 나이가 어리고 건강하신 40에서 50대 분들은 추후에 나이가 들어 70대에서 80대가 되었을 때 간병인을 부담 없이 부르기 위해 가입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만약 갱신형으로 가입해 보험에 필요한 시기가 왔을 때 보험을 유지하기가 어려워진다는 리스크가 있어 간병인 지원일당은 추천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다음은 간병인 사용일당 보험의 장단점입니다. 장점으로는 간병인을 고용할 때 평점 추천을 통해 내가 직접 고를 수 있다 보니 간병인에 대한 만족도가 굉장히 높다는 장점이 있고요. 두 번째 장점으로는 간병인 지원일당과는 달리 비갱신형으로 가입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노후를 대비하는 보험이기 때문에 비갱신으로 정해진 금액과 기간 동안만 납입한 후 보장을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가족 간병도 보상이 가능하다인데요. 긴병에 효자 없다는 말이 있듯이 장기간 간병을 했을 때 간병받는 사람과 하는 사람 모두 경제적으로 육체적으로 지칠 수가 있는데요. 이때 믿을 수 있는 가족에게 간병인을 맡기고 보상금까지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단점을 살펴볼까요? 인건비 상승을 대비하지 못한다인데요. 간병인 사용일당 보험의 치명적인 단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 내가 15만원 보장으로 간병인 사용일당을 가입했는데 가입하고 시간이 지나서 간병비용이 올라 20만원이 된다면 나머지 5만원의 금액은 보장받지 못한다는 겁니다. 이 지금이야 간병비가 12만원에서 15만원 정도 지출된다고 하지만 2년 전만 하더라도 간병비가 9만원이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앞으로 2년이 지나고 3년이 지나고 10년이 지났을 때 인건비, 간병비를 생각한다면 과연 이 간병인 사용일당을 가입하는 것이 최선책일까 하는 생각이 들며 가입을 망설이게 되는 치명적인 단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간병인 보험, 간병인 사용일당과 간병인 지원일당의 장단점을 한눈에 정리해보며 이 장점들은 살리고 단점들은 없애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또한 설명드리겠습니다. 간병인 지원일당의 장점은 간병인이 알아서 지원 나와 편리하다. 인건비 상승에 대한 걱정이 없다. 단점으로는 48시간 이전에 신청해야 한다. 간병인이 마음에 들지 않을 수 있다. 갱신형 상품만 존재한다. 이고요. 간병인 사용일당의 장점은 간병인 선택이 가능해 만족도가 높다. 비갱신형으로 가입이 가능하다. 가족도 간병인으로 선택이 가능하다. 단점으로는 인건비 상승에 대한 자기부담금의 발생 가능성이 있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앞서 설명드린 간병인 지원일당과 간병인 사용일당에 권장드리지 않으며 단점은 없애고 장점은 살린 상품인 체증형 간병인 보험을 제안드리곤 하는데요. 노후 대비를 위해 간병인 보험을 알아보고 계신 40대에서 50대 분들에게 최적화된 상품이라 볼 수 있습니다. 체증형 간병인 보험을 들어보신 분들도 있으실 것이고 생소하신 분들도 있으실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럼 체증형 간병인 보험의 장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비갱신형 상품. 체증형 간병인 보험은 정해진 금액과 정해진 기간 동안만 납부하면 되는 비갱신형 상품으로 갱신 후 보험료가 비싸질 것에 대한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두 번째, 간병인을 선택할 수 있고 가족으로도 사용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 인건비 상승에 대한 부담을 덜 수 있다. 간병인 사용일당 보험의 단점이 인건비 상승과 비례하게 가입 금액이 올라가지 않는다였는데요. 가입했을 때 보장금액을 15만원으로 설정했을 때 10년이 지나도 15만원을 보장하여 간병비가 올랐을 때 차액은 자신이 부담하였던 간병인 사용일당의 단점이 체증형 간병인 보험은 보장금액을 15만원으로 설정했을 때 5년마다 보험금이 10%씩 증가해 5년 뒤엔 16만 5천원, 10년 뒤엔 18만원, 20년 뒤엔 21만원으로 인건비 상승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는 것이죠. 40대에서 50대 분들은 체증형 간병인 보험을 가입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고요. 60대 이상인 분들은 체증형 간병인 보험으로 가입해도 체증이 되기 전에 보험이 필요한 상황이 생기실 수 있기 때문에 보다 초기 보험료가 저렴하고 인건비 상승에 대한 부담이 없는 간병인 지원일당 상품으로 가입하시는 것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간병인 보험에 대해 자세하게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어떠신가요? 이해가 쏙쏙 되고 쉽게 느껴지셨다면 천만 다행입니다. 저는 보험이라는 것이 누구에게나 좋은 상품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 의견이 반드시 맞다고 생각하지도 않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나이도 성별도 경제적 상황도 다른 상황에서 모두에게 좋은 보험이 있다는 게 사실 말도 안 되는 것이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나의 상황과 딱 맞게 보험을 가입하는 것이 최고로 좋은 보험을 가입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되려면 보험이 조금은 어렵더라도 어떤 상품들이 있고 어떤 보장들이 있는지에 대해 공부를 해나가야 손해보지 않고 보험에 가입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쉽게 쉽게 보험을 알아가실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여러분이 보험 문맹에서 탈출하는 그날까지 보험구조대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